안녕하십니까. 몸에서 나오는 빛을 이용하는 치료에 대한 진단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에서 나오는 빛은 아주 약하죠. 반딧불이 한 1000분의 1 수준으로 아주 약해서 도저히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것을 어떻게 어떤 부위를 치료하느냐를 이제 알아내야 되는데, 우리가 활성산소가 생기면 빛이 있고 활성산소가 생기면 염증이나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빛이 어디서 나오는가는 통증 있는 부분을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통증 있는 부분을 찾아내서 통증 있으면 어떤 병이든 통증 있으면 이 치료에 해당이 됩니다. 통증이 없으면 이 치료에 해당이 되지 않죠. 그래서 통증을 찾는 방법이 이제 한 두 가지 정도로 저는 나누어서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눌러서 알아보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피부를 살짝 들어 올려서 롤링을 시켜서 이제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각기 질환이 좀 틀리죠. 그래서 누르는 방법은 이제 어떻게 누르냐. 환자가 이제 손목이 아프다고 왔어요. 그러면 여기가 아프면 이렇게 아픈 곳하고 손가락으로 끝이 딱 수직이 되게끔 해서 꽉 누릅니다. 눌러서 그 아픈 부위를 살살살살 손가락에 닿는 부분을 살살살살 비벼봅니다. 비비면 심하게 통증을 느끼는 수가 있는데, 아프다는 데만 하지 말고 이런 데도 하고 이런 데도 하고, 오래될수록 이렇게 퍼지기도 하거든요. 이런 데도 하고 이런 데도 해서 그 아픈 부위를 다 찾아내면 됩니다. 심한 사람의 경우는 여기만 아프다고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런 데도 아프고 이런 데도 아프고 이런 데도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꼼꼼히 찾아내서 이제 잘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 뭐 이제 손가락도 여기가 아픈 사람도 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아프면 손가락 뭐 침을 놓기 아주 고약하고 그런데, 그럼 여기를 눌러서 아프다 이거죠. 그럼 여기만 치료를 하지 말고 여기다 붙이지 말고 이것도 위아래로 뼈를 따라서 눌러봅니다. 눌러보고 이 등 쪽도 같이 눌러봅니다. 같이 눌러봐서 뼈를 수직으로 해서 살살살 비벼보면은 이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등까지 치료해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손가락 관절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사람들 아, 여기만 아파 그렇게 이야기하면 여기만 치료를 하지 말고 옆에도 눌러보고 이런 데도 눌러보고 이런 데도 눌러보고 또 여기를 중심으로 약간 위로도 눌러보고 밑으로도 눌러보고, 그래서 뼈를 따라서 그 근방을 전부 다 찾아내서 아픈 데를 전부 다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팔꿈치를 이제 엘보 증상으로 많이 왔을 때 그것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제일 처음에 여기만 아팠다가 아, 나중에 이런 데도 아프네, 이런 데 막 퍼지네, 밑에까지 내려가네, 손목까지 내려가네, 위에까지 올라가네, 그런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염증이 퍼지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것을 잘 찾아내야 됩니다. 눌러봐서 잘 찾아내야 됩니다. 누르는 요령이 직각이 되게 누르는 방법입니다. 직각이 되게 눌러서 그것을 정확히 찾아내면 됩니다. 그런데 이 진단법이 의외로 좀 괜찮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수근관 증후군이다 그러면 우리는 병원에 수근관 증후군이면 수근관 증후군인지 알고 그걸 딱 믿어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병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손이 저려요. 손이 저리면 우리가 눌러봅니다. 눌러봐서 아프면 이렇게 눌러봐서 아프면 이건 수근관 증후군에서 온 것이 아니죠. 여기에 신경이 눌렸는데 여기가 통증이 올 리가 없죠. 여기에 우리가 손을 많이 쓰거나 어떤 손에 관절염이 생겨서 올 수 있는 문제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봐서 아픈 데를 찾아내면 됩니다. 만약에 손이 이렇게 아프다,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아픈데 그것이 경추 디스크로 해서 온 건지 뭐 다른 쪽으로 온 건지 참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경추 디스크로 해서 왔으면 눌러서 안 아픕니다. 눌러서 안 아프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 뭐 레이놀 증후군이라든지 혹은 아까 관절염 같이 많이 써서 오는 경우는 눌러서 아프죠. 그러면 이것은 굳이 우리가 경추 디스크를 신경 쓰지 말고 여기만 치료하면 됩니다. 허리에서 오는 뭐 디스크라든지 좌골신경통을 구별하는 방법도 됩니다. 다리가 땡기는데 허리에서 오는 경우도 있고, 그것이 또 다리의 근육이 잘못돼서 오는 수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눌러봐서 아프면 우리는 좀 더 정확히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환자들한테 저는 이제 잘 믿지 않는 환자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내가 서울대병원에서 MRI 찍고 내가 엑스레이 다 찍고 몇 번 찍고 보고 왔는데, 아, 무슨 이게 디스크가 아니야, 디스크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물론 디스크가 있는 건 맞는데 지금 호소하시는 이 증상은, 이 통증은 그건 내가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 증상의 두 개가 동시에 같이 올 수도 있죠. 그래서 그쪽에서는 디스크는 그쪽 가서 잘 치료를 하시고, 여기서 지금 아파하시는 이 통증은 제가 여기서 치료해 드리겠습니다라고 저는 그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두어 군데를 같이 치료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광대뼈가 아프다 이거예요. 근데 맞아서 올 수도 있고 누가 다쳐서 올 수도 있고 다른 원인에서 앉아서 만져서 아플 수도 있는데 그럼 거기다 붙이면 되는데, 만약에 비염으로 인해서 여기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목 흉쇄유돌근도 치료하고 여기도 같이 치료를 해야죠. 아시를 찾아서. 그렇게 되면 이제 보다 완벽한 치료가 되는 거죠. 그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치료하는데 반드시 눌러서 아픈 데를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잘 못 찾는 수가 있어요. 내가 환자분 여기가 이렇게 아픈데 잘 못 찾게 막 이만큼 넓어요, 범위가. 그럼 어떻게 찾냐, 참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주로 경혈을 위주로 보세요. 이상하게 통증이 나타나면 경혈을 주위를 눌러보면 경혈을 중심으로 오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경혈 주위를 눌러보면 좀 찾는데 어려울 때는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부를 롤링 시켜서 이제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어떤 질환이냐? 책에 보면 hyperesthesia라고 해서 뭐 감각 과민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증상이냐면 어떤 사람은 그렇습니다. 와서 아, 난 발이 시려서 못 견디겠어. 난 한여름에도 나는 땀 뻘뻘 흘리는데도 에어컨 바람도 못 써. 난 발이 시려서 난 뭐 양발 두 개 끼내야 돼. 어떤 사람은 난 한겨울에도 나는 양발을 못 신어. 난 발이 뜨거워서 만져보면 차디찬데도 자기 뜨겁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감각이 과민된 상태, 정상적인 감각을 못 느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다. 어떤 사람은 한 부분이 마비가 되는 것 같다. 어떤 사람은 고춧가루 뿌려놓은 것 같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죠. 그럴 때 이 피부 롤링법을 사용하게 되면 통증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손이 여기가 이제 여기 이렇게 눌러보는데 여기가 만약에 잘못되면 손바닥으로 증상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떠냐? 난 손바닥이 뜨거워. 나는 손에 풀을 발라놓은 것 같이 그냥 둔탁해. 여러 가지 표현을 쓰는데 여기 이렇게 피부를 들어서 이렇게 꼬집으면 됩니다. 그리고 살살 비벼보면 됩니다. 세게 이만큼 꼽지면 그러지 마세요. 크게 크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아픈 범위가 나오면 거기다가 이걸 붙이고 그 통증을 이제 없애보면 됩니다. 이런 분도 종종 있죠. 이제 나는 혀가 아프다. 찾아보면 하나도 이상하지도 않은데 나는 혀가 아파서 나는 고춧가루 못 먹는다. 김치 안 먹는 게 소원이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전혀 감각이 없다. 감각이 없어서 나는 굉장히 생활이 불편한 게 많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찾아내냐? 여기를 뺨을 이렇게 꼬집어 봅니다. 뺨을 이렇게. 만약에 이쪽만 한쪽만 아픈 사람이 있거든요. 그럼 한쪽만 아픕니다. 오른쪽만 아픈 사람은 오른쪽만 하고 왼쪽이 아픈 사람은 왼쪽만 이렇게 꼬집어서 비틀어 보면 그럼 통증이 나타납니다. 좀 까다로운 사람들 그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죠. 그게 꼬집으면 다 아프지, 안 아픈 사람 어디가 있어? 그러면 이제 대개 여기를 꼬집으면 좀 안 아픕니다. 이게 물론 여기도 얼굴에 쥐나는 것 같이 오는 증상이 있으면 아플 수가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꼬집어서 알면 됩니다. 나는 어깨가 무거워. 그 승모근 TP 1번인가 바로 여기죠. 여기를 꼬집어서 이렇게 살짝 비벼보면 바로 이제 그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있으면 이제 이 치료를 이 질환에 해당이 되고 빛을 이용한 치료에 해당이 되고, 통증을 못 찾으면 아, 이것은 다른 쪽 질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치료를 할 때 사람들이 이제 흔히 묻습니다. 아, 이거 얼마 만에 나요? 빨리 나요? 늦게 나요? 제가 이제 하는 소리는 딱 그거죠. 이제 많이 사용하면 좀 늦게 낫습니다. 많이 팔꿈치가 아픈데 난 테니스 선수야. 나 써야 돼. 혹은 나는 주방 일을 많이 해야 돼. 나는 목공 일을 많이 해야 돼. 망치질을 많이 써야 돼. 그러면 좀 늦게 낫습니다. 많이 쓰니까 그건 어쩔 수 없죠. 또 하나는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잘 안 낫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 몸 안에서 엔돌핀이 잘 안 나와요. 엔돌핀 잘 안 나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에요. 예민한 사람들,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 주로 흔히 나이 드신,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죠. 잠 다 못 자니까. 그런 사람들은 신경전달 물질이 전부 잘못돼요. 세로토닌, 도파민 그런 잘못되는 바람에 엔돌핀도 같이 잘못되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제 잘 안 나와서 좀 늦게 낫습니다. 그런 사람의 특징은 뭐냐?
대개 운동에서 오는 사람 딱 한 군데만 아파요. 딴 데로 가들 안 해요. 그런데 신경성으로 오는 사람들은 많이 퍼지기도 하고 또 쓰지도 않는데 이쪽 팔도 아프기도 해요. 나는 오른손잡인데 왜 왼손으로 먼저 왔어? 그런 사람들은 스트레스성 환자의 가능성이 높고 또 여기저기 아픕니다. 아픈 데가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이 스트레스 증상을 치료하려고, 신경성 증상 치료하려고 좀 약간 여러 번 이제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병이 안 낫는다는 것을 많이 알게 됐고, 좀 보기 싫은 사람들 있잖아요. 좀 까다롭고 막 여러 군데 아프고 하루 나서 무릎 아프다, 하루 나서 허리 아프다, 뭐 어깨 아프다 여러 가지 이런 것을 이해를 하게 된 거죠. 즉 신경이 예민하기 때문에 엔돌핀이 제대로 안 나와서 여러 군데가 동시에 같이 아픈 거죠. 그래서 이런 병은 우리가 흔히 뭐 섬유근통증 뭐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 치료를 하면서 그걸 이해하고 신경성 증상을 비로소 치료하면서 제가 이제 보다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